안녕하세요. 시진이 세상 귀요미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씨제이 대표에서 똑 떠온 장난감, 어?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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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얼굴을 보니까 미니언즈 같은데? 음, 미니언즈 우주선인가봐요. 자, 그러면 열어봅시다. 진짜 미니언즈가 좀 있나요? 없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어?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열려야. 그러면 부러진 거 아니고, 오, 잘 연결되네요. 다시 열어서 아, 미니언즈를 보여주겠습니다. 안에 미니언즈 여기. 응? 카메라가 신기한가 봐요, 미니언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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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수. 꽝. 여러분, 죄송해요. 으쌰으쌰으쌰으쌰. 왜? 계속 이렇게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오, 쏠라 쏠라 포 떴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